Urban Ministry 채널입니다. 예, 오늘은 청소년 문제를 이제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청소년 문제들을 이야기를 하는데, 아, 그 중에 제일 먼저 이제 왕따라는 문제를 조금 하려고 합니다. 왕따, 뭐 집단 따돌림 예전에는 그렇게 불렀었는데 지금은 글쎄요, 집단 따돌림, 왕따라는 단어가 그렇게 맞는가 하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왜냐하면 일본어로는 사실 이걸 이지메라고 부르거든요. 이지메라는 건 이제 괴롭힘. 그래서 괴롭힘 중에서 집단 괴롭힘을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영어로는 이제 bully라는 뜻으로, 아, 이지메랑 좀 상당히 비슷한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왕따라고 얘기를 하면 이제 집단 따돌림의 형태가 되면 사실상 뭐라 그럴까요? 그 심각성이나 느낌이 많이 순화된다고 할까요? 그런 생각이 저는 조금 들어요. 그래서 집단적으로 괴롭히는 거고, 어떨 때는 이제 폭력적인 그런 사태들도 일어나는데, 집단 괴롭힘이나 아니면 집단 폭력 이런 식의 표현이 아닌 이제 따돌림 정도의 어떤 표현이기 때문에 많이 좀 뭐라 그럴까, 경계심을 갖, 갖지 못하게 한다 그럴까, 아니면 순화시켜서 그런, 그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언어의 어떤 재확립, 그래서 왕따라는 표현보다는 집단 괴롭힘 같은 표현이 조금 더 어, 상황에 맞고 심각성을 조금 더 부각시켜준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이 어떻게 해서 일어날까, 이게 참 굉장히 딜레마적인, 청소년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 굉장히 이것도 저것도 아닌 굉장히 딜레마적인 그런 문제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이제 피해를 입어, 입었다면 그 피해자는 분명히 보호를 해야 되는데, 또 그렇다고 해서 가해자를 무조건적으로 사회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그렇게 법적으로 처벌만 해야 되는가 하면 또 그러기엔 또 청소년들이고, 어, 미성년자들이고 그러기 때문에 그런 또 무조건 처벌할 수도 없어요. 그리고 학교는 또 학교 나름대로 자기네 학교나 자기 클래스 반에 뭐 왕따나 그런 문제가 없다, 뭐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해서 외면을 좀 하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좀 어렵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이렇게 제가 이렇게 볼 때는 뭐가 있냐면, 아, 처음에 역시 힘의 논리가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이제 클래스별의 어떤 클래스 안에서 자기들의 어떤 힘의 어떤 상위와 하위의 어떤 그런 구분들이 생겨요. 어떤 뭐 학생들 카스트라고 부르는 친구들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어떤 신분제도 같은 그런 모습이 생긴단 말이죠. 그런데 이전에 제가 뭐 중고등학교 때 굉장히 오래전 아, 그렇게 얘기하면 또, 아, 나, 나이가 굉장히 많은 그런 처럼 생각이 드네요. 좀 오래전 얘기인데, 뭐 그때는 왕따라는 단어가 없었던 시절이지만, 그때도 과연 집단 괴롭힘이나 아니면 그런 집단 따돌림 같은 것들이 없었느냐 하면 사실은 좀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없다고는 하지 않고, 왕따라는 단어나 그것이 사회 현상으로서 이렇게 드러나지 않았고, 그 다음에 아, 학 친구들, 가, 같은 반 학우들을 괴롭히는 것이 전체의 어떤 하, 전체 클래스가 움직이거나 이런 심각한 문제라기보다는 어떤 일부 학생들이 타겟 삼아서 이렇게 하는, 그것도 뭐 가벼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것도 심각한 문제이긴 하지만, 아, 심리적으로 그 예전보다, 그 지금의 상황보다는 예전보, 예전의 상황이 조금 더 버틸 수 있었다. 그리고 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사회에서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전혀 다른 위치나 어떤 상대적인 모습이 될 수도 있었고, 그래서, 어, 뭐라 그럴까요? 왕따나 집단 괴롭힘이 예전엔 있었, 있었는데, 어, 사회적인 어떤 성장이나 어떤 환경이 바뀌면 이제 그런 것들이 그런 것에서 좀 자유로워지는, 그래서 그런, 어, 그런 정도라고 생각을 해, 하, 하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지금은 그때보다는 훨씬 더 많이 심각한 것 같습니다. 제가 느끼기에는 이제 심각하기도 하고, 삶의 의욕도 꺾이고, 그 다음에 사회에 나가서도 그렇게, 아, 그 썩 그렇게 사회에 적응하거나 이렇게 성공적인 그런 인생을 살 수 있지 못할 정도로 심리적인 상처가 굉장히 크고 아픈 학생들이 많은 걸 봤는데, 힘의 논리예요. 힘의 논리가 있습니다. 근데 예전처럼 학생들 간에, 클래스 간에, 뭐 그룹, 또래 그룹 간의 어떤 힘의 논리가 아니라, 제일 복잡한 건 이제 부모의 사회적 지위나 아니면 뭐 재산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학교 안에서 작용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뭐라 그럴까요? 왕따, 그 집단 따돌림의 피해 학생들은 굉장히 심각하고 안 좋은 것이 뭐 가정적으로 제 가정이 재정적으로 어렵거나 아니면 가정적으로 좀 불안정하거나 아니면 학생 본인이 약하거나 뭐 좀 강하지 않은 그런 학생들이 타겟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리고 부모의 어떤 사회적 지위가, 그리고 그 학교 밖의 사회적 계층이 이 안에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학교 선생님들도 그걸 안다고 해서 뭐 바꿀 수 없는 그런 경우, 그러니까 사회적으로 이제 학, 학교 교사 선생님보다 훨씬 더 파워풀하고 힘 있는 부모가 이제 자기 자녀만을 이렇게 감싸 안고 자기 자녀를 이렇게 보호하고 자기 자녀들에게 모든 힘을 이렇게 심어줄 때에 문제가 생긴다는 말이죠. 그런데 그런, 그런 경우에 이제 학교 교사들도 뭐 이런 집단 괴롭힘 행위나 행동 자체를 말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 그래서 그, 그래서 그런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학교가 자-, 계속해서 집단 괴롭힘이나 이런 것들을 그 부정하고 없는 것처럼, 어? 그렇게 위장하는 것 중에 하나는, 어, 뭐 안다고 있다고 얘기를 해봐야 어떤 힘이 없으니까 사회적으로 그것을 바로잡거나 그런 집단 괴롭힘 행위를 멈출 수 있는 힘이 더 이상 학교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외면해버리는 그런, 그런 안타까운 현실도 조금 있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간단하게 연결해서 얘기, 말씀을 드리자면, 학교가, 어, 성역으로서 학교가 사회에서 분리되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두고 학생들을, 어, 성역인 학교 안에서 어떻게 보호하고 하는 장치나 제도, 그런 것들이 예전에 비해서 굉장히 약해졌다. 그리고 학교의 선생님들은, 어, 예전처럼 이제 학생들의 존경을 받는 스승님들이라기보다는 그냥 학교에서 가르치는 직업, 어, 단순한 직업인으로서의 어떤 위치로 선생님들의 위상이 낮아졌다. 안타까운 일이긴 하지만 그것이 솔직하게 얘기해 바라볼 수 있는 현재의 어떤 뭐랄까 사회적인 모습일 거예요. 그게 사회적인 사-, 사회상일 텐데, 또, 또 요새 들어서 또 많이 바뀐, 어, 어, 집단 괴롭힘의 한 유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온라인이죠. 이제 온라인을 통해서 계속해서 악의적인 말이나 저주적인 메시지를 메시지 폭탄처럼 그렇게 막 날리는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니면 어떻게 이제 아예 인터넷 온라인상에서도 그 다음에 뭐 교실에서도 없는 사람 취급하는, 이것도 사실 여러분 폭력적인 괴롭힘도 괴롭습니다만 이런 괴롭힘도 상당히 힘들거든요, 학생들은. 왜냐하면 어, 인간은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자면 어떤 존재입니까? 관계적인 존재예요. 관계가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는데 공동, 학교 공동체에서 아무런 관계가 없다. 그러면 그 학생이 그 가져야 되는 외로움이나 어떤 고통, 그리고 두려움, 그런 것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런 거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어떤 새로운 관계를 맺을 수 있는 환경이 학교에서는 안 된다는 거죠. 뭐 좋으나 나쁘나 일 년 이렇게 되면 일 년 동안 그 학교에 다녀야 되고, 그 다음에 학년이 바뀌면 어떻습니까? 또 새롭게 일 년을 학교 친구들이 하는데 그 이전에 이전 클래스에서 자기가 집단 괴롭힘을 당했다는 걸 아는 친구들이 같이 올라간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네, 계속해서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 연결이 될 수도 있고, 사실상 뭐 나이가 들어가면서 일 년, 이 년 뭐 이런 시간들은 그렇게 크지 않은 그런 시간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런데 학생들에게 있어서는 일 년, 이 년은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 상대적으로 굉장히 길고 힘든 시간을 일 년, 이 년, 삼 년 계속해서 가게 가야 된다. 그러면 미래의 어떤 삶에 대한 희망이 없어질 수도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 이런 집단 괴롭힘을 없애려면 어떻게 될까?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은, 어, 이것도 굉장히 딜레마예요. 어떤 해결책이나 해결 방안. 첫 번째는 뭐겠어요? 사회적인 지위가 높거나 그런 부모님들의 영향력이 학교에 임하지 않아야 된다. 그러면 뭐겠습니까? 성역으로서의 어떤 학교가 이렇게 예전처럼 성역으로서 존중받고 성역으로서 따로 구분되고 보호받는 이런 현실이 돼야 되는데, 사실상 여러분 예전에 비해서, 글쎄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여러 가지 교원이나 뭐 교사 선생님들이 좋은 선생님들도 있지만, 아, 그렇지 못한 사회적으로 물의를 비친 선생님들이나 뭐 여러 가지 저희가 있잖아요. 그 인격적으로 덜 되신 분들도 교원 자격증만 가지고 이제 교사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 어떻게 사회적으로 이렇게 바라볼 때 어떤 스승에 대한, 참 스승에 대한 어떤 존경과 그런 모습보다는 그냥 하나의 직업인으로서의 교사, 이런 식으로 바라보는 사회 풍토가, 풍토가 굉장히 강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참 아쉽고 안타까운 게 그런 참 스승이 줄어든다. 우리 사회에 점점 뭡니까, 중요하게 생각하고, 그 다음에 사회적인 어떤 아, 명망이나 이런 것들을 받는 사람들이 다 뭡니까? 대부분 지금의 한국 사회, 제가 솔직하게 제가 볼 때는 지금의 한국 사회는 돈 많은 사람이 장땡이에요. 돈 많은 사람이 존중받고, 돈 많은 사람이 성공한 사람이 되고, 돈 많은 사람이 훌륭한 사람이 되는, 그리고 자라나는 부모님들이나 자라는 세대들도 돈을 많이 버는 것이 삶의, 인생의 목적이 돼가는 그런 모습의 현, 현실이라고 보여지는데, 그럼에 따라서 이제 정말 좋은 선생님들도 어, 선생님들이 그렇게 돈을 많이 벌진 않잖아요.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미국도, 어, 교사들이나 선생님들이 그렇게 수입이 좋은 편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미국에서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선생님에 대한 어떤 그런, 전 세계가 다 그런 것 같아요. 미국만이 아니라, 아니라 한국도 일본도 그렇고 선생님들에 대한 어떤, 아, 기본적인 존경과 존중은 아직은 남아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세상에 저명한 어떤 학자도 아니고, 그리고 뭐 돈이 많은 그런 사람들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학생들을 위해서 힘쓰시는 좋은 선생님들도 참 스승으로서의 어떤 존중을 받지 못하고 단순하게 나라에 돈을 받는 공무원, 뭐 교원, 뭐 요 정도로 생각하고 그렇게 취급하나. 그러니까 부모들도 사실 문제가 되겠죠. 부모들, 부모님들도 세상, 그러니까 학교 안에서는 같은 자녀의 동등한 자녀의 동등한 부모로서, 어, 대하고, 그리고 저 존중받고 서로 그런 어떤 서로 존중하는 그런 게 돼야 되는데, 뭐 부모님들도 뭐 아이가 문제가 일어났다 해서 가서 볼 때 뭐, 뭘 먼저 보겠습니까? 사회적인 지위, 옷 입고 있는 옷으로서 뭐 재정이나 그런 거 판단을 할 거고, 사회적인 지위 이런 걸로 판단을 해서 뭐 책임 전가를 시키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드라마 같은 데서 많이 보잖아요, 그런 거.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없어져야, 없어져야 어떤 집단 따돌림이나 이런 것에 대한 그 밖에서 이 집단 따돌림을 강화시키는 그런 외부적인 힘이나 사회적인 계층의 어떤 작용이 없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그건 없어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인간이 사는 저기 삶 속에서는 계속 그런 게 남아있고, 아, 그리고 그래서 딜레마가 되죠. 그리고 또 다른 방식은 학교가 좀 더 솔직해져야 됩니다. 학교가, 여러분, 제가 볼 때는 왕따나 집단 따돌림이, 집단 괴롭힘이 없는 학교는 이제 없는 것 같아요. 아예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 학교는 그런 거에서 없어요. 자유로워요. 그게 아닙니다. 어느 곳에서나 어디에서나 아무리 좋은 학교라도 그 한 분, 이분, 심지어는 뭐 사회에서도 직장에서도 그런 집단 괴롭힘이 존재한다고 얘기를 할 정도로 성인들의 사회에서도 그런 것이 존재하는데, 학생들 저기에서 괜히 우리 학교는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보다는 아예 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것을 어떻게 해결하고, 피해 학생은 피해 학생들을 어떻게 케어해주고, 또 가해 학생들도 여러분, 제가 예전에 잠깐 말씀드렸지만 마약이나 어떤 문제아들 상담이나 교육하는 기관에서 자원봉사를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아이들도 뭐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믿습니다. 정말로 악한 아이들은 없다. 사회나 아니면 부모나 가정 환경이나 그런 것들이 그 아이들을 악하게 만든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게 또 그런 아이들을 그렇게 봐왔고요. 그런데 어, 가해자들도 어, 자신들의 행위가 나쁘고 가해 어떤 그런 것이라는 것을 책임을 어떻게 져지는 한편, 어떤 면에서는 그 학생들에 대한 어떤 치, 치료도 중요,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피해 학생, 가해 학생 모두가 어, 치료를 좀 받아야 되지 않나. 그리고 그런 것이 제도적으로 좀 어, 규정이 되고 그렇게 돼줘야 어떤 그게 해결되는 방법은 아닙니다. 그렇게 그런 분, 사회적인 분위기, 학교를 성역화하고 교사를 좀 더 존중하고 그 다음에 어, 세상, 사회, 바깥 사회의 어떤 계층이나 부모들의 힘, 파워가 들어가지 않고 가해자와 피해자를 어, 양쪽을 다 어, 케어해주는 그런 치료, 심리치료나 상담치료 이런 것들이 기반이 되어야 비로소, 제가 느끼기엔 비로소 그때부터 이 집단 괴롭힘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해 볼 수 있는 어떤 기반이 다져지지 않을까, 그때부터 시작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처럼 뭐 단편적으로 해서 가해 학생, 피해 학생 벌 주고 뭐 따로 나누고 이러는 것만으로서는 결코 해결될 수 없다. 좀 더 복합적이고 좀 더 전체적인 어떤 그런 기반 조성과 그 기반을 다, 아, 토대로 한 아, 적극적인 문제 해결을, 해결 노력이 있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지금까지 아, 학-, 청소년 문제에 관련해서 아, 이지메 왕따 문제를 잠깐 다뤄봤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아마 청소년 문제에 관해서 조금 더 여러 가지 주제들을 조금 다 되는 대로 이렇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Urban Ministry 채널이었습니다.